네, 우리가 사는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시민들의 움직임이 전국 곳곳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도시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수눌음으로 문화도시를 만들어간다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나우제주 기획 문화 수눌음 제주. 오랜만에 오늘 나오셨어요. 우선 1년 만에 뵙는 우리 <laughs> 김병수 문화도시 센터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오랜만에 한 말씀 좀 부탁드려요.
아, 김민경의 나우제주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지난 한 해 동안에 열심히 응원해 주셨는데, 저희가 조금 부족해서 올해 다시 심기일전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우정과 환대의 공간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주시 문화도시 진짜 이번에 재도전 올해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진짜 좋은 소식이 <laughs> 들려오길. 네, 오늘 저희가 12월의 기적 또 이루리 이런 노래들 전해드리면서 좀 마음을 모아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 또 함께 오랜만에 나오시면서 또 특별한 분도 함께 해주셨어요. 오늘 어떤 분이신지 궁금한데요. 네, 직접 소개해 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스퀘어 대표를 맡고 있는 김나솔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같이 이제 나오게 된 것은 제주시 문화도시 센터하고 같이 남는채소연구소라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게 돼서 같이 소개를 드리려고 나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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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회사는 제주스퀘어라는 meetup 플랫폼을 통해서 제주도 내 다양한 시도들과 그 시도를 할 수 있는 공간들 소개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지역 내 문제 정의에 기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들을 많이 펼치시고요. 여러 가지 시도도 하시고, 네, 문제들을 같이 좀 고민하고 해결책도 솔루션도 제시해보는 그런 회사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대되고, 네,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선 오늘 남는 채소 연구소라고 했거든요. 네, 이 어떤 계기로 이런 사업을 함께 하시게 되는 건지 궁금해요. 남는 채소 연구소. 네, 의미도 궁금하고요. 네, 우리 김나솔 대표님께서 얘기해 주세요. 네.
네. 2020년도에 제주시 문화도시 센터에서 라운드 테이블을 몇 차례 진행을 했어요. 이제 식문화 관련돼서 이제 그 관련된 이해관계자분들, 요리 연구가분이나 농업 관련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거기서 공통적으로 좀 얘기가 나왔던 것이 제주도의 어떤 채소, 어떤 산지 폐기 문제 또는 파치 문제 이런 부분이 문제이기도 하면서도 상당히 아까운 자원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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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깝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뭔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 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공통적으로 나왔고, 그리고 2021년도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좀 접근해 볼까라는 고민을 이제 제주시 문화도시센터하고 제주스퀘어와 같이 좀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문제를 예를 들면 그 파치 문제를 정말 직접적으로 해결할 것인지, 레시피도 만들고 이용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하는 어떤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게 또 엄청 좀 복잡한 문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 좀 복잡한 문제이니만큼 이번 2021년도에는 이 주제에 대해서, 이 남는 채소 문제에 대해서 조금 들여다보고 이것에 관심 있는 시민들도 좀 모으고 관심 있는 그룹들도 좀 찾고 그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남는 채소 연구소라는 프로젝트로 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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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다들 이제 공감하실 거예요. 저희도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전해드리는데, 진짜 정말 우리 자식같이 키운 그 농산물들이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산지 폐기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 또 이것들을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지, 진짜 아까운 자원, 요즘에 얘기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남는채소연구소. 네. 자, 그런 현장의 목소리를 좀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오시기 위해서 마이크 조금 더 가까이, <laughs> 네, 말씀 우리 두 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샵 1015번, 단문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제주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 채소들, 산지 폐기되는 게 어느 정도인지 좀 수준이 좀 궁금해요. 현황들이 좀 나와 있나요?
네, 예를 들어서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가 양배추 생산량이 전국에서 거의 40% 이렇게 되는데요.
네, 네.
2019년도에는 거의 9,000톤, 그 전체 재배 물량의 10% 정도를 9,000톤 이제 시장 격리를 실시를 했고, 그리고 2014년에서 2018년 5년 동안에는 산지 폐기 비용으로 500억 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와, 네.
엄청난 그 비용이 수반되는 이제 작업이었고요.
네, 네.
또 2021년에는 생산량 증가로 가격이 폭락해서 제주산 양배추 가격 지지를 위해서 시장 격리에 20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배추만이 아니라 월동무, 마늘, 당근, 브로콜리 등.
네. 다양하죠. 네.
작년에는 특히 이제 월동무도 되게 좀 심각했었고, 제주가 보면은 이제 기후나 그 토양의 어떤 조건들 이런 것 때문에 구좌하면 우리가 당근 이렇게 떠올리지 않습니까?
네.
전국 생산량의 거의 90%를 차지하고 있고, 또 메밀도 역시 마찬가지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이제 양배추나 이제 브로콜리도 상당한 양을 갖고 있고, 마늘, 대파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제주 농업의 특징이 기후나 이제 오랫동안 토양의 조건이나 이런 것 속에서 좀 이렇게 규정 지어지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laughs> 항상 문제가 좀 예, 반복되고 아주 예전에는 뭐 이삭죽기 뭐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음. 네, 매번 반복되는 게 있다. 네. 음.
그래서 그냥 조금 그 생활하는데 좀 필요하신 분들이 와서 이제 하나 둘씩 이렇게 소량으로 가져갈 수 있게 나누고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농업이 경영의 측면에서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 그 반복적인 문제를 지금 안고 있어서 이런 문제들을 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나눔도 하고. 네. 음. 아, 그래서 이 남는채소 연구소에서 그런 문제 좀 들여다보고 함께 고민을 하고 있군요. 자, 그러면은, 직접 농가 현장의 목소리를 사실 좀 생생하게 들어야 또 그 실타래를 풀 수 있잖아요. 그쵸? 그 인터뷰어들도 모집하셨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어떤 분들이 좀 참여하셨어요?
네, 이번에 그 남는채소연구소 프로젝트가 좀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10명의 시민 인터뷰어를 모집했고요.
네. 네.
15명의 전문가 플러스 현장의 농부분들을 찾아가는, 그래서 시민 한 분이 한두 분 정도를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어, 네. 네, 네. 네.
좀 취지는 이제 조금 현장의 목소리들을 좀 다양하게 들어보자. 특히나 이제 농민분들의 이야기는 좀 전달되기 어려운 부분도 있으니까 좀 직접 들어보고 또 이 주제에 관심 있는 시민분들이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들어보는 기회를 좀 제공하자.
음, 네.
이런 취지로 진행이 됐고요.
네, 네. 네.
시민분들은 일반적인 정말 뭐라고 해야 되죠? 연령이나 이런 특징이 딱히 있는 것은 아니고, 네, 정말 이 주제에 관심 있는 저희가 공개 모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공개 모집을 했고 이제 신청 동기를 좀 말씀드리면, 네, 언론에서 이제 보는 것 때문에 궁금해서 진짜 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인지 궁금하고, 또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나도 채소를 많이 사고 싶은데 왜 제주도에 채소를 많이 재배하면서도 비싸지?
아, 어떻게, 네, 동기로 했을까요? 궁금하네요. 아, 네. 비싸지? 로컬 푸드, 네, 맞아, 얘기하는데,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왜 갈아엎는지, 예.
아,
그리고 조금 농가에 관심이 많아서 좀 뭐라도 시민으로서 기여하고 싶다.
네. 와, 멋지네요. 네.
이런 동기들로 이제 참여를 해주셨고, 실제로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고 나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네. 네.
이 문제를 더 이제 깊이 알게 돼서, 예, 너무 좋다.
아, 들여다보고, 네.
이런 이제 이야기들도 해주셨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정리해서 좀 자료들도 좀 정리가 됐겠죠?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면 좋겠네요. 그죠? 내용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남는 채소 연구소라고 검색하시면 저희가 인터뷰 진행한 내용들 정리한 것, 그리고 그 과거 연구 보고서라든지 이런 문헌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도 조사한 거를 오픈을 해놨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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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정말 우리 시민들 대단한데요.
네.
이렇게 다들 사실 바쁘고 다들 자신의 또 다 뭐 생계들도 있고 직업들도 있을 텐데 또 이렇게 들여다보고 직접 뭐가 문제인가 궁금해서 발빠르게 또 행동하셨던 분들. 근데 그분들이 그러면은 실제로 그 농가에 계신 분들 만나셨잖아요. 만나서 또 인터뷰하고 그런 것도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런 과정에서 있었던 얘기들 좀 에피소드도 좀 궁금해요. 어떤 얘기들 좀 해주셨는지.
일단 농부분들 이제 어려웠던 부분 한 부분은 이제 좀 작은 규모의 농부분들 또는 실제 그 산지 폐기를 겪는 농부분을 직접 섭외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아름아름 물어보기도 하고 공개적으로 모집도 하고 아름아름 물어보는 과정에서 이게 좋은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 네네. 어려운 얘기니까.
네, 자랑할 얘기가 아니고 이렇다 보니까 그 얘기를 인터뷰에 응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네. 음, 않다.
그래서 섭외를 하기가 좀 어려웠고 조금 그래도 어떤 지역 문제 해결에 좀 더 기여하고 싶다.
음, 네.
그래도 그런 취지에 공감해 주시는 농부분들을 좀 겨우 섭외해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아,
섭외 이후에 인터뷰 진행하는 과정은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섭외 자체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아, 네네. 섭외 자체가 어려웠겠군요.
네.
어.
그런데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 내용들을 뉴스레터로 만들어서 구독자들에게 보내드렸는데 구독자들은 농부의 생생한 얘기를 듣고 싶다.
아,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궁금하고.
네. 궁금해요.
<laughs>
네. 저도 궁금해요. 네.
간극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아, 이 뉴스레터를 통해서 또 이렇게 구독해서 받아볼 수도 있군요.
그렇습니다.
오, 그런 내용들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남는채소연구소 들어가면 다 확인 가능한가요? 네.
네.
관심 있는 분들 한번 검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실제로 이렇게 남는 채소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의견들이 좀 나왔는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해결책들이나 대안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좀 궁금해요. 네.
예. 산지 폐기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유통적인 문제, 생산량의 문제, 수요의 문제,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문제, 수요자의 어떤 수요에 대해서 농업에서 이제 바로바로 대응하기 좀 어려운 문제, 여러 가지들이 얘기가 나왔는데, 그 남는 채소 문제 관련해서 저희가 원래 목표했던 것은 진짜 좀 우리가 다룰 수 있을 만한 핵심적인 문제가 뭔지를 찾아내고 싶었는데, 그렇게 딱 결론을 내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럽고 굉장히 좀 복잡하게 얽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음, 그렇겠네요. 네. 음, 음.
그래서 결론보다는 이런 이야기가 언급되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산지 폐기의 어떤 이유나 어떤 현황이나 정책이나 정책의 한계, 좀 해결 방안에 대한 조금 개별적인 제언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고, 더 나아가서 이게 산지 폐기는 농업 생태계의 하나의 한 부분이라는 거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더 지속적으로 제주도 내에서 지속적으로 좀 농업 생태계가 건강해지려면 로컬 푸드가 더 활성화돼야 된다.
음, 네,
그리고 어떤 다 품종 소량 생산하는 농민들이 더 지속 가능하게 농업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네. 음, 음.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예, 그 이제 공론장이 열렸었는데 그 인터뷰를 진행했던 이제 그 상대들이 다들 같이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눴었어요.
덧붙여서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음,
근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왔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소셜 다이닝 같은 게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음식이나 이런 거를 주제로 해서 음식을 주제로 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해서 같이 먹는 그런 과정들을 좀 만들어서 곳곳에서 이걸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 이 제주의 이제 그 농업 자원이라는 게 어떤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꼭 그 제주에 살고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레시피를 좀 모으기도 하고 또 제주의 농산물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해하다 보면 더 관심을 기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아이디어도 나왔고 또 이제 농부님들 중에서는 이제 그 중간에 농산물을 좀 가공하기 위해서 옛날 우리 방앗간을 떠올렸으면 좋겠는데 뭐 공장을 운영하는 거는 막 큰 규모가 아니면 좀 어렵지 않습니까?
네. 나눠서 먹고, 어, 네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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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소농분들이 쉽게 찾아서 뭐 잼도 만들고 또 이제 간단하게 뭐 주스도 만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좀 그 공방 같은 공장?
음, 네네. 아, <laughs>
예, 그래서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운영하는데 품이 많이 드는 게 아니라 플랫폼 공장 같은 개념으로 해서 그런 이제 거점형 공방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좀 제안도 있었고요.
네네. 아, 네.
또 농부의 장터나 이제 그 장터를 이제 또 기획하고 운영하시는 분들도 오셨었는데 그분들이 이걸 그냥 그 판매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좀 홈메이드 할 수 있는 이게 집에서 각자들이 채소나 야채를 가지고 또 음식을 가지고 만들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도 있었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네.
저는 이제 들으면서 저도 막 굉장히 이렇게 머릿속에 <laughs> 그려지는 아 이거 되게 재밌겠다.
어, 네. 그러니까요. 재밌겠어요. 네. 우리 농부들도 신이 나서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말들이.
진짜 좋은 아이디어들, 제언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런 장들이 계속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또 결과물들도 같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지금 안 그래도 우리 사마나 오님께서도 제주시 문화도시센터, 또 제주 스퀘어 남는채소연구소 화이팅! <laughs> 저도 그 남는채소 레터, 네, 구독하시나 봐요.
아, 예.
흥미롭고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네, 아우, 감사드려요. <laughs> 김병수,
박수.
와.
아, 네. 이럴 때 또 보람 있으실 것 같고, 김병수 센터장님 목소리 오랜만에 반가워요. <laughs> 그러니까 1년 만에 제주시 문화도시 화이팅이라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또 생각보다 제주시 문화도시 잘 몰랐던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죠? 이렇게 활동들 많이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남은 이 한 달 열심히 우리 한번, 네, 나우제주 함께 화이팅 해봐요. <laughs> 네.
자, 오늘 진짜 남는채소연구소 이야기 좀 하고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런 인터뷰 자료를 다 모아서 이렇게 콘텐츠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제작해서 이제 전달했어요? 그게 다 뉴스레터 방식도 있고 또 다른 방식도 있고 그런가요? 어떤가요?
뉴스레터를, 보통 뉴스레터 하면은, 예, 주기적으로 쭉 바로 발행하는 방식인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떤 조사하고 모은 자료를 공유하는 방식이라서, 뉴스레터를 총 4회로 기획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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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4회에 걸쳐서 발행을 했고, 이 뉴스레터의 목표는 이 이슈에 대해서 관심 갖는 이제 분들에게 이 굉장히 복잡한 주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복잡한 주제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
네. 네.
이런 것들을 목표로 했고, 어떤 특정 주장이 아니라 이 주제에 대해서 인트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자는 취지로 만들었고, 이제 반응들을 보니까 피드백들을 많이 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좋다는 의견도 있고, 아, 살림하지 않는 사람들이 만들어서 한계가 있다.
네, 네. 아. <laughs> 아, 그런 또 쓴소리도 있었지만, 네.
아유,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제대로 또 겸허하게 받아들이시는.
그렇습니다.
좀
아, 네.
네.
생생하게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막 이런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분을 유입시켜야 됩니다.
와, 그런 분들 다 와주세요.
<laughs>
네, 그런 분들 좋은 생생한 의견 중요해요.
예, 예,
그죠? 다 오픈 마인드잖아요.
맞습니다.
예.
자, 그런저런 이야기들이 진짜 비판이라든지 뭐 이런 그 건전한 이야기들 오고 가는 게 이게 토론의 나눔의 장이잖아요. 이게 성장하는 기회니까 여러분들 잘 되고 있네요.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들도 있으면 좀 보내주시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결과 공유회에서 나왔던 그런 얘기들 해주셨던 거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조금 완전한 결론을 내리긴 힘들다고는 하셨지만 그래도 어떤 해결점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좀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이 지속적인 이제 관심과 이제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공유하고 자기 의견들을 낼 수 있는 그런 창구, 이건 이제 계속 유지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시민들이 정말 경험들이나 각자 겪은 일들이 참 많구나 이런 걸 이번에도 새삼 많이 느꼈었는데, 시민들께서 이제 같이 참여해서 의견을 내주신 뭐 소셜 다이닝이라든지 농부의 장터라든지 또 홈메이드 음식들을 집에서 이제 각자가 만들어서 사람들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계기라든지 공방형 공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주도적으로 좀 풀어나갈 계획이고요.
느꼈고요. 네. 아. 네.
또 이번에 같이 참여했던 그 한살림 쪽에서 이제 그 공유 주방을 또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공유 주방을 시민들하고 함께 하겠다라는 또 의지도 보여주셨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생산자 입장에서의 고민하고 그 소비자의 입장하고 이걸 좀 칸막이를 치우고 재밌고 흥미롭게 우리의 이제 농업 문화 자원을 어떻게 이제 시민들과 함께 나눌 것인가의 관점을 가지고 한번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아, 좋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이제 로컬 푸드 상생 프로젝트로 또 김현미 요리 연구가와 함께 그런 이제 요리 레시피 같은 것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 더 활발하게, 네, 좀 약간 여러분과 공유하고 진짜 제주의 아까운 남는 채소들, <laughs> 네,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같이 좀, 네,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음, 음.
네. 자, 남는채소연구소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제 메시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좀 큰 것 같아요. 그 사업에 남긴 메시지 뭐라고 보세요? 네, 우리 센터장님.
사실 그 남는 거는 없습니다, 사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을 뿐인 거고,
<laughs> 네.
우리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해왔던 어떤 일상을 새롭게 이렇게 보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이제 굉장히 소중하고 이제 중요하다고 보고요.
네.
시민들의 지혜를 모아가는 그 과정이 이제 수눌음이라고 저희는 보고, 시민들의 지혜를 통해서 조금 더 새로운 접근 방식, 또 재밌고 유익한 우리 삶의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용적이고 실질적인 변화, 이런 것들을 좀 가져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요. 문화 수눌음이라는 생각. 정말 또 시민들이 함께해서 저도 더 특별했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직접 함께 참여했다는 거. 우리 김나솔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남는 채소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 보니까 이 시민분들이 결국 이제 말씀을 하실 때 논의의 끝에는 결국 아, 문화가 바뀌어야 돼요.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
결국은 문화가 바뀌어야 돼요.
네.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제 센터장님이 남는 채소 문제를 문화적으로 해결하는 부분을 얘기하셔서 알쏭달쏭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엄청난 문제를 어떻게 문화적으로 해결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 논의의 끝에는 결국 문화가 <laughs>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네, 아, 이게 맞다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이 남는 채소 또는 산지폐기 또는 파치 이런 문제들은 하나의 그룹이 해결할 수 있는 성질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죠? 어떻게 연결이 되지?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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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각각 그룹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거는 정부가 해야 된다, 시민이 뭘 해야 된다, 기업이 해야 된다, 이런 그러니까 혼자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죠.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서 여러 그룹이 함께 해결해야 된다.
네.
여러 그룹이 함께 해결할 수 있게 좀 문화도시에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남는채소 연구소가 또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결국엔 문화다. 그래서 우리 제주시 문화도시가 확정돼야 된다. <laughs> 이런 것도 생각이 돼요. 그래야 또 뭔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또 연결고리들이 이어지는 거니까요. 자, 오늘 오랜만에 나와서 진짜 문화 수눌음 제주라는 또 타이틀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는채소연구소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쭉 또 좋은 이야기들 나눌 테니까 여러분 관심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좋은 이야기 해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